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이면서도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하늘 위에서는 모두 같은 승객이었는데 공항 입국장에 내리는 순간 여권 하나 때문에 완전히 다른 대우를 받게 된 세 나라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특히 하버드 유학생이었던 중국 청년의 180도 달라진 모습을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매일 새로운 감동 이야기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진입니다. 국제선 승무원으로 일한 지 벌써 7년째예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하늘 위에서 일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비행기 좌석에 따라 풍경이 다르듯이 승객들의 국적에 따라서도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져요. 특히 베이징에서 파리로 가는 오늘 같은 비행편에서는 그런 차이가 더욱 두드러지죠. 오늘 탑승한 승객 중에는 중국, 한국, 일본 세 나라 사람들이 골고루 섞여 있었어요. 중국 승객들은 대부분 단체 관광객이었고 한국 가족은 아이들을 데리고 여행을 떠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본 승객들은 조용히 자리에 앉아서 각자 할 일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유독 눈에 띄는 청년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이코노미 클래스에 앉아 있었지만 자세가 정말 당당했어요. 유학생 티가 확실히 났는데 뭔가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이었거든요. 다른 중국 승객들과는 확실히 다른 아우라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기내식 서비스를 할 때였어요. 그 청년에게 음료를 물어보니까 유창한 영어로 대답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영어 발음이 정말 완벽했어요. 미국에서 오래 살았나 싶을 정도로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정말 미국 유학생이었거든요. 기내에서는 대화가 많지 않았지만 그 청년의 모습을 보면 왠지 특별한 이야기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가족은 아이들이 떠들어도 다른 승객들에게 미안하다며 계속 조용히 하라고 타이르고 있었고, 일본 승객들은 정말 조용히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이렇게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한 공간에 모여 있는 모습을 보면 정말 신기하면서도 묘한 긴장감이 느껴져요. 각자의 나라에서 각자의 이유로 이 비행기에 탑승했지만 목적지는 모두 같은 파리거든요. 과연 그곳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두 번째 기내식 서비스를 시작할 때였어요.
그 청년에게 다가가서 메뉴를 설명해 드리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장웨이밍이라고 합니다. 칭화대 출신이고 지금은 하버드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자기소개를 하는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퍼스트 클래스에 앉아 있는 것도 아닌데 마치 자신이 이 비행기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인 것처럼 당당했거든요. 다른 승객들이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는 것과는 정말 대조적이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좋은 대학을 나와서 세계 최고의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시네요. 제가 이렇게 말하자 그의 얼굴에 더욱 자랑스러운 표정이 떠올랐어요. 하, 당연하죠. 제가 바로 중국의 미래거든요. 미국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고 돌아가서 중국을 이끌어갈 인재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말을 하면서 웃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허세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묘하게 설득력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만한 능력과 배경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자신감을 보일 수 있는 거겠죠. 커피를 건네드리면서 조금 더 대화를 나눠봤어요. 파리에는 어떤 일로 가시는 거예요? 학회 발표가 있어서요. 제 연구 주제가 국제적으로 인정받아서 초청받았거든요. 아마 제가 그 자리에서 가장 젊은 발표자일 거예요. 정말 대단한 청년이었어요. 23살 중반 정도로 보이는데 벌써 국제학회에서 발표를 할 정도라니요. 그런데 그의 자신감이 점점 자만으로 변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한국이나 일본 학생들과는 차원이 다르죠. 우리 중국은 이제 세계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어요. 특히 저 같은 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국 가족의 아버지가 살짝 그쪽을 쳐다보는 게 보였어요. 아마 중국어를 조금 알아듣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아무 말하지 않고 다시 자신의 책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장웨이밍은 계속해서 자신의 성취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어떻게 칭화대에 들어갔는지, 하버드에서 얼마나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지, 앞으로 중국으로 돌아가면 어떤 일을 할 계획인지까지요. 그런데 그 모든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건 정말 뛰어난 능력을 가진 청년이긴 하지만 뭔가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자존감이 너무 지나쳐서 다른 사람들을 깔보는 듯한 태도가 섞여 있었거든요. 앞으로 몇 시간 후에 파리에 도착하면 과연 이 자신감 넘치는 청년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비행기가 샤를드골 공항에 착륙하고 나서 저는 승무원 업무를 마치고 입국 심사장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정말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하늘 위에서는 모든 승객이 똑같아 보였거든요. 같은 기내식을 먹고 같은 영화를 보고 같은 목적지로 향하는 사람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입국 심사장에 들어서자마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국 가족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이 두 명의 손을 꼭 잡고 차분히 줄을 서는 모습이요. 아이들이 조금 떠들려고 하면 부모님이 조용히 타이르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계속 신경 쓰는 게 보였어요. 특히 아버지가 여권과 서류들을 미리 정리해 놓고 아이들에게도 차례를 기다리는 법을 가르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일본 관광객들은 또 다른 모습이었어요. 정말 조용했거든요. 각자 자신의 서류를 꼼꼼히 점검하고 입국 신고서를 완벽하게 작성해 놓고 있었습니다. 한 명 한 명이 마치 혼자 여행하는 것처럼 조용히 행동하면서도 전체적으로는 질서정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중국 단체 관광객들은 정말 대조적이었습니다. 가이드가 큰 소리로 지시사항을 외치고 있었고 사람들은 여기저기 흩어져서 각자 할 말을 하고 있었어요. 줄을 서는 것도 제대로 되지 않아서 다른 승객들이 불편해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그 와중에 장웨이밍은 어디 있나 찾아봤어요. 아, 저기 있네요. 그런데 비행기 안에서 보여줬던 그 당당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뭔가 불안한 표정으로 여권을 꼭 쥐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왜 그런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분명히 하버드 학생이고 국제학회에 초청받을 정도로 뛰어난 사람인데 왜 저렇게 긴장하고 있을까요? 그런데 곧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입국 심사관들의 태도가 승객의 국적에 따라 완전히 달랐거든요. 물론 겉으로는 똑같이 친절했지만 뭔가 미묘한 차이가 있었어요. 어떤 여권을 보면 바로 웃으면서 도장을 찍어주고 어떤 여권을 보면 좀 더 꼼꼼히 들여다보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장웨이밍도 그걸 느꼈나 봐요. 자신의 차례가 다가올수록 점점 더 긴장하는 모습이 역력했거든요. 비행기 안에서 보여줬던 그 자신감은 어디로 갔는지 이제는 마치 처음 해외여행을 떠나는 학생처럼 보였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었어요. 같은 사람인데 장소가 바뀌니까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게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지금까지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본 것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었어요. 한국 가족이 입국 심사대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아버지가 가족 4명의 여권을 함께 건네주니까 심사관이 여권을 펼쳐보더니 바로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는 정말 간단한 질문 몇 개만 했습니다. 관광으로 오셨나요? 네, 가족여행입니다. 며칠 계시나요? 일주일 정도 있을 예정입니다. 그게 전부였어요. 질문도 친근하게 물어봤고 대답도 편안하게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도장을 꽝꽝 찍어주면서 보봉세주르라고 프랑스어로 즐거운 여행 되라는 인사까지 건네주었어요. 아이들한테도 작은 스티커를 나눠주면서 웃어주고요. 정말 자연스럽고 따뜻한 분위기였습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맞이하는 것 같았어요. 한국 가족도 고맙다며 정중하게 인사하고 입국장을 나갔습니다. 일본 관광객들도 비슷했어요. 여권을 보자마자 심사관의 표정이 밝아졌고 역시 간단한 질문 몇 개 후에 바로 통과시켜줬습니다. 서류도 꼼꼼히 준비되어 있었고 대답도 정확했으니까 더욱 빠르게 처리되었어요. 그런데 장웨이밍의 차례가 되었을 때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여권을 건네자마자 심사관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여권을 이리저리 살펴보더니 컴퓨터 화면을 계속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방문 목적이 뭔가요? 학회 참석입니다. 어떤 학회인가요? 국제경제학회입니다. 초청장이 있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숙소는 어디인가요? 호텔 예약증도 가지고 왔습니다. 질문이 계속 이어졌어요. 장웨이밍은 차근차근 대답했지만 심사관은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직원을 불러서 뭔가 상의를 하더니 장웨이밍을 별도 심사 라인으로 안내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장웨이밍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비행기 안에서 보여줬던 그 자신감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자 더욱 당황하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여권 하나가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다는 걸요. 같은 사람이 같은 목적으로 같은 곳에 왔는데 여권의 색깔에 따라 대우가 이렇게 달라진다니요. 한국 여권은 신뢰의 상징처럼 보였고 중국 여권은 의심의 대상이 된 것 같았어요. 정말 충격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누군가 제 어깨를 톡톡 두드렸어요. 돌아보니 바로 장웨이밍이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에서 봤던 그 당당한 모습은 완전히 사라져 있었어요. 승무원님, 혹시 시간 있으시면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당혹감이 더 많이 섞여 있었어요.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왜 저만 따로 멈춰 세워야 하는 거죠? 장웨이밍은 정말 억울해했어요. 자신은 분명히 합법적인 목적으로 왔고 모든 서류도 완벽하게 준비했는데 왜 이런 차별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였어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학회 초청장도 있고 호텔 예약도 되어 있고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그런데 왜 저는 1시간 넘게 기다려야 했죠? 그의 말을 들어보니 정말 억울할 만했어요. 실제로 아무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단지 여권 때문에 추가 심사를 받은 거였으니까요. 그런데 제일 이해 안 되는 건 이거예요. 아까 그 한국 가족 보셨죠? 똑같이 관광 목적인데 왜 그 사람들은 질문 3개 받고 바로 통과하는 거예요? 그냥 한국 여권이면 다 되는 건가요? 정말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었어요. 저도 대답하기 어려웠습니다. 사실 맞는 말이었거든요. 같은 조건이라면 한국 여권 소지자가 확실히 더 쉽게 통과하는 게 현실이었으니까요. 저는 칭화대를 나왔고 하버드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제 성적도 최상위권이고 연구 실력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여권 하나 때문에 이런 차별을 받아야 하죠? 그의 눈에는 정말 진심 어린 의문이 담겨 있었어요. 개인적인 능력이나 성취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었으니까요. 승무원님도 많은 나라를 다녀보셨잖아요. 정말 여권이 이렇게 중요한가요? 저 같은 사람도 이런 대우를 받는 게 당연한 건가요? 저는 정말 대답하기 어려웠어요.
그의 말이 틀렸다고 할 수도 없었고 맞다고 할 수도 없었거든요. 그건 단순히 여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여권이 만들어진 신뢰의 총합이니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뭔가 잘못한 게 있나요? 아니면 제가 중국 사람이라서 그런 건가요? 그 순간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개인의 잘못이 아닌데도 이런 차별을 받아야 하는 현실이 안타까웠거든요. 며칠 후 파리 시내를 돌아다니다가 정말 우연한 만남이 있었어요. 입국 심사장에서 봤던 그 한국 가족을 몽마르트 언덕 근처 작은 카페에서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 아이들이 크루아상을 먹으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저도 인사를 드리고 잠깐 함께 앉게 되었어요. 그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 여권으로 여행하시면 정말 편하시겠어요. 어디를 가든 환영받는 느낌이잖아요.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그 아버지가 정말 의미 있는 대답을 해주셨어요. 사실 저희도 처음부터 이런 대우를 받았던 건 아니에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한국 여권으로는 비자 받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신기했어요. 지금은 한국 여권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여권 중 하나라고 하는데 불과 30년 전만 해도 그렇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천천히 변한 거죠. 한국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서 질서를 지키고 약속을 잘 지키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니까 신뢰가 쌓인 거예요. 정말 인상 깊은 말이었어요. 여권의 힘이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라는 거죠. 저희 아이들만 봐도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줄 서는 훈련이 되어 있어요. 지하철에서도 마트에서도 어디서든 차례를 기다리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그 아이들을 보니까 정말 그랬어요. 카페에서도 다른 손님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조용히 행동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여행을 가서도 현지 법규를 잘 지키려고 노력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려고 하죠. 그런 게 쌓이고 쌓여서 신뢰가 된 거라고 생각해요. 그 아버지의 말이 정말 귓가에 남았어요. 여권의 힘이 단순히 경제력이나 정치적 영향력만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물론 경제 발전도 중요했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국민 한 명 한 명이 해외에서 보여준 모습들이에요. 그 조용한 배려와 질서 의식이 결국 여권에 힘을 실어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였어요. 장웨이밍이 받았던 그 차별적 대우도 결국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쌓여온 집단적 신뢰의 차이였던 거죠. 파리에서의 마지막 날, 공항으로 향하는 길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또다시 장웨이밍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처음 비행기에서 봤을 때의 그 오만한 표정도 입국 심사에서 당황했던 모습도 아니었어요. 뭔가 깊이 생각에 잠긴 성숙해진 모습이었거든요. 승무원님, 정말 우연이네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그가 먼저 말을 걸어왔어요. 목소리 톤도 처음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번 파리 여행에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학회 발표는 성공적으로 끝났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걸 깨달았거든요. 저는 정말 궁금했어요. 과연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처음에는 정말 화가 났어요. 왜 제가 차별받아야 하는지, 제 개인적인 능력과는 상관없는 일인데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그의 말에는 이제 분노가 아니라 진심 어린 반성이 담겨 있었어요. 그런데 며칠 동안 이곳에서 지내면서 한국 사람들을 유심히 관찰해 봤어요. 지하철에서, 박물관에서, 레스토랑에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말이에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처음에는 다른 나라 사람들을 깔보던 그가 이제는 오히려 배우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감탄했어요. 아이들까지도 질서를 잘 지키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면서 말이에요. 지하철에서 노인분께 자리를 양보하는 것도 자연스럽고 길을 물어봐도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고요. 그가 계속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한국 여권이 부러운 게 아니라 그런 여권을 만들어낸 사람들의 태도가 부러웠던 거예요. 정말 깊이 있는 깨달음이었어요. 여권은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이 쌓아온 신뢰의 결과물이라는 걸 이해한 거죠. 제가 정말 부끄러웠던 건 저 자신만 뛰어나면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개인의 성취만이 전부라고 여겼던 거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함께 만들어가는 신뢰였어요. 그의 눈빛에는 진심이 가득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거만한 모습은 완전히 사라지고 겸손하고 성찰하는 표정으로 바뀌어 있었거든요. 앞으로는 제가 먼저 변해야겠어요.
중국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신뢰를 쌓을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겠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진정한 성장을 목격하는 기분이었어요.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승무원으로서 지난 7년 동안의 경험들을 되돌아보게 되었어요. 정말 수천 명의 승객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었거든요. 국적은 여권에 쓰이지만 진짜 신뢰는 사람들의 얼굴에 쓰인다는 걸 말이에요. 매번 비행기에 탑승하는 승객들을 보면서 느꼈던 건데 어떤 여권을 가지고 있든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은 행동에서 드러난다는 거였어요. 장애이민과의 만남은 저에게도 정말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개인의 오만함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복잡한 문제였거든요. 개인의 뛰어남과 집단의 신뢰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였던 거죠. 그 한국 아버지가 해주신 말씀도 계속 생각나요. 한국 여권의 힘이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라는 말씀이요. 몇십 년에 걸쳐서 한국 사람들이 해외에서 보여준 작은 배려들, 질서 의식들, 약속을 지키려는 노력들이 모여서 지금의 신뢰를 만들어낸 거였어요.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정말 많은 나라 사람들을 봤지만 확실히 한국 승객들에게서는 특별한 점들이 있었어요. 다른 승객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하는 배려심, 승무원의 안내에 협조적인 태도, 비행기 안에서도 질서를 지키려는 모습들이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저는 정말 놀라운 걸 깨달았어요. 저 자신이 가지고 있던 한국 여권의 진짜 의미를 처음으로 제대로 이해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동안은 당연하게 여겼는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우리가 해외에서 받는 그 따뜻한 환대와 신뢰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 부모님 세대, 그리고 그 이전 세대들이 쌓아온 노력의 결과였던 거죠. 그리고 이제는 제가 그 신뢰를 이어갈 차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장외이민이 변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저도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더욱 책임감을 가져야겠다고 다짐했거든요. 매일 비행기에서 만나는 승객들에게 더욱 친절하게 대하고 어떤 국적의 사람이든 차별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서비스하려고 해요.
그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언젠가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 여권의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여권을 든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진짜 중요한 거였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저는 매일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오늘 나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을까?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좋은 기억을 남겨주었을까 하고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사연 어떠셨나요? 정말 생각해 볼 점이 많은 이야기였죠? 여권 하나에 담긴 신뢰의 무게, 그리고 그 신뢰를 만들어 온 수많은 사람들의 작은 배려들. 우리도 해외에 나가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겠어요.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의 마음을 뛰게 할 감동적이고 생각해 볼 거리가 많은 이야기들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을 뛰게 할 더욱 놀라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